와, 아 어째 이제 전화 받냐? 야, 오늘 전화 친대더라. 아이, 나 그 뭐야, 그 요즘에 내가 만나는 여자 있지? 어, 어, 곱게 생긴 여자 한 일 년 되지? 야, 손도 못 잡았다. 어? 아우, 어제 지자 그래 나래는 아, 그 생각처럼 해야 된다. 그래, 니야 여자를 또 하루에 다섯 개씩 바꾸는 게 날 따파 좀 알려주게. 없다고 따파. 이마 니 아예 알려주면 니 저머리 거가 너 당장 가지고 들어. 어, 빨리 말해라. 아, 어, 옷 사주라고. 옷, 그냥短袖 하나 사줬다. 뭐? 다 사주라. 머리부터 끝까지. 야, 그럼 더 열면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야. 그래야 된다고. 그, 그래서 그러면 되니? 아, 옷 사주고 나온 다음에 자꾸 그래 곱, 곱다고 그러면 된다고. 응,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해래? 아, 술을 먹이면 된다고? 빨가루? 아, 알았다, 알았다. 뭐, 뭐, 아무튼 무슨 술을 그저 먹이면 좀 낭만적인 만들면 되겠구나. 응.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걔, 걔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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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요. 야, 돈 언제 주게? 이마 그거 안 좋은데 끊어버렸지? 아, 맛있게. 보자. 옷 사주고, 사천천 원. 이거 월급 탄 게. 세상 가면 한, 한 사백 원 다 사제? 여기다 놓고, 술 먹을 돈은 이백 원. 아직 돈은 나 혹시나 해서 또 여기 또 뒤에다 여기 또 깜쳐놓고. 야, 얼마 아예 남는구나. 아이고, 지니. 아, 모르겠대.
오빠, 뭐 할까 거기 서서?
어? 어, 이제 나와.
어, 그 준비하고 나왔지.
아니, 오늘이 월급 탔다 말라. 가서 너를 옷 한벌 사자고.
옷을 사준다고?
어, 너
오빠 지금 일 년 만에 나로 선물 사준다고 했을까? 어, 따까비 오빠 오늘따라 이리 귀엽을까?
무슨 말이야? 그래 섭섭하게 하네.
<laughs>
토요일면 구야. 가자. 서해장 가서 맘대로 골라. 가자.
서시장? 오빠는 기껏 선물 사주는 게 서시장에서 산까? 혼자 가셔 서시장은.
야! 농담, 농담. 그, 그, 그 뭐야, 그 너네 좋아하는 지화청 가자. 농담이다.
진화청이나 서시장이나 뭐이 다른가? 오늘 생각해냈다는 게 진화청인가?
야, 너는 야, 내 형편을 알고 그래야 되지, 야. 내 무슨 돈이 그리 많다고 그랬는데, 내 오늘 야, 네 머리부터 발끝 다 싸자 그랬다.
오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준다고 했습니다. 오빠 말했습니다.
어? 어?
가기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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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백화가 못 사준다.
아, 말이 많다야. 빨리 가기 쉬어.
아, 저 어째 또 나를
아유, 고마워까. 아유, 많이 만났습니다.
뭐 알았다 가자 지금. 너 아이만 하지 하지 마라. 야, 씨.
빨리 가서 내서.
아, 나 필요하고. 아, 또 무슨 방 데려오지? 쏘고 비싸지 또 이기는. 아, 돈 얼마 없는 되나 야는. 아, 모르겠다. 일단 필요하고.
사장님! 네, 왔습니다.
예, 오셨습니까?
야, 오늘 또 월급이 싹 깨지제. 아, 그나저나 진도 빼야 된대. 아, 오늘 돈도 팔고야. 한번 화이팅!
소리는 어째친가? 용사하게 소리 정말. 빨리 오셔.
누기 같이 왔습니까?
<laughs> 남자친구 같이 왔습니다. 오빠!
어.
인사하셔, 사장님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왕해 오빠 신랑자입니다.
오빠 신랑자? 오빠 신랑자.
아이고, 왕의 신랑자입니다. 예.
아, 예.
<laughs> 남자친구입니다, 사장님.
예.
사장님, 네. 우리 오빠의 일 년 만에 날 선물 사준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꿔준댔으니까 신상 나온 게 있으면 다 보여주셔.
야, 너는 무슨 일로 말아 말하니. 내 계획이 조금 늦어 그렇지.
입맛 뺀지리를 해가지고.
신상 많습니다. 보셔, 천천히.
에.
어이, 좀 비싸지 않까?
아이 비쌉니다.
아, 아이 비싼가?
예, 예.
<laughs> 예, 일단 보기 싫.
어.
이게 이번에 온 신상입니다.
이쁜다. 다른 색은 없으니까.
여러 가지 색상 많습니다. 먼저 이 색상 입어보셔.
야, 비싼 거 진짜 또 이모랑 용사게. 보자. 왜, 이, 이백 원? 아, 이런 높다 말이. 이야, 아라 뭐. 야, 나 이거 다 입어봐라. 무슨?
오, 다 입어본대.
어. 아, 이러면 옷이는 해결됐고. 아, 이 술이만 탁 먹이면 오케이. 야, 오늘이 뭐 된다 안 되게. 야.
오빠, 오빠, 무슨 생각한가?
어, 무슨 생각? 아무 생각 다 했다.
어떻습니까?
뭐였던가?
내 어떻는가?
니 이렇구나 무슨 신포분하구나 무슨.
아이, 옷이 어떻는가?
아, 어시 어시 어시. 야, 곱다 곱다 곱다. 야, 이거 좋아 곱다.
그치?
야, 내가 그런 게 진짜 되게 곱다. 보자, 아무도 뒤집어. 야, 진짜 보자 보자. 와, 정말 곱다. 야, 야.
막 옷이 너무 막 사람 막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 너네 이거 때문에 산 같다.
아, 오빠!
어째? 야, 옷이 곱다 말해. 야, 별로. 야, 그거 사장.
여자친구분은 곱다 해야지 옷이 곱다 못 찐까.
아니, 이제 그렇게 말했을까?
이번에는 다 곱다셔. 예.
아이, 뭐 곱다는 것도 문제 또 있구나 또.
사장님, 가디건.
야, 곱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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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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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사람도 곱고 옷도 곱고, 야, 어쩌고 그러고 야, 진짜 곱다. 이거 저, 저 정말 대박이다. 야, 진짜 곱다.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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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딱. 어, 여기 술도 팔제? 어, 이거 술인가 이런 거는?
예, 우리 파는 수입제 와인입니다.
와인?
예. 와인은 낭만적 분위기 내는 데는 최고 아닐까.
아, 그 내 동이 말한 낭만적이란 게 이거 먹이면 된다 말이구나, 약간아.
예, 이거는 또 특별히 우리 칠레 주장에서 직접 들여오는 거고 전 중국에서 우리밖에 안 팝니다. 그리고 맛도 최고입니다.
아, 그렇. 그냥 비싸니까 이런 건 좀.
가격은 백 원대부터 다 있습니다.
아, 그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냥 그냥 이거 내 하나 가져갔으나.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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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낭만적 분위기 내보셔.
아, 된다 이거.
오빠!
어?
뭐 할까? 빨리 결산하셔.
어, 알았다. 그거라. 아, 그거 없다.
나도 안다, 꼽은 거. 술은 어째 들고 온가?
아니, 니 오늘 너, 야, 옷도 싸주고 기분 좋으니까 내 요 무지개 다리밑에 우리들이 한잔 하자 그랬지.
무지개 다리 밑에서?
아주마 안 지웠겠구나. 그럼 내가 쇼퍼에 가서 해바라기 싸다가 우리들이 최라바 한 병씩 딱 할까?
오빠는 신시 잘 나가다가 와인은 누기 죄라봐 한까? 아, 정말 좀 속이 그렇게 꽉 맥혔을까?
두 형 재밌습니다. 예.
음.
두 분 좀 분위기 내라고 우리 다저카 드리겠습니다.
이건
커플분 오실 때마다 드리는 게입니다.
동배와宣传餐厅.
예.
그냥 따져가. 그냥 여기 여기 가게.
가겠습니다. 이래야지. 무슨 무지개 다리 밑에서 술 한다고 소리노. 빨리 가기셔.
아, 나 영화를 따라한다는 거야.
이거 아이 들고 가도 됩니다. 거기 다 우리 와인 똑같은 가격에 다 있습니다.
아, 같은 가격인가?
예, 같은 가격입니다.
아, 갱고 용사게 남자 또 이런 거 댕긴 건 별났습니다, 야.
예. 예.
빨리 계산하셔.
에, 여기 계산하기죠. 야, 이거는 여기다, 여기다. 응?宣传餐厅 이거네. 빨리 오라. 와, 징계로 올라가. 啊，你好，你好，你好，你好。啊，我们两个人。
两位呢，这边请。
打电话预约了，刚才那卖衣服的地方啊。
谢谢。
然后
오빠!
어째?
아, 용사하게 소리 뭐 더 빠지라 한까.
어째?
이렇게 하는 게 나 좀 보고 하셔.
야, 영화에서는 다 이런 거 다 먹여다 하더라.
아, 용사하게 본고는 있어가지고 맨날 따라 한다는 게.
아, 자꾸 날 용서하다 그래. 모르면 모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고.
저를 범에 해라 말이.
哎，打扰一下，这是本餐厅的菜谱，您看一下。
谢谢。
야, 야, 생각보다 아예 비싸다. 응?
这个，然后这个，这个，然后刚才那个牛排。
哎，好，就这样先上啊。
嗯，啊，行行行，
咱们点的红酒。
嗯，对，对，呀呀，这个别的。
谢谢。
谢谢啊。哦，都不错，点的。
请
干贝汤，아우 시원하다. 아니, 좀 씁쓸하구나.
오빠, 이 뭐 맥주인가?
야,
좀 냄새도 맡아보고 조금씩 마시는 겐다. 아, 좀 어디 용상에서 못 가겠습니다.
야, 이때 굳이 술을 다 이렇게 먹었지 무슨.
와인 좀 고급스럽게 마셔보면 아이된가?
아, 알았다. 뭐 이거 복잡하야. 服务员 이게 또 이렇게 제대로 보세요.
青芒卷三文鱼，请慢用。
아이, 곱겠다.
에이,
뭐,
진짜.
香煎鲽鱼肉。
이거 다 빨리 먹자.
아, 오빠! 사진 먼저 찍고, 아, 매너도 모른가.
어, 밥 먹는 복잡하고.
그렇게 꼭 티내야 될까? 컵 먹으셔.
돼?
먹어도 됐다.
어.
맛있을까?
먹구만.
음, 맛있다.
服务员，
哎，你好。
你怎么给我两个刀啊？
啊，对不起，对不起，我马上给您换，马上给您换。
他的，
좀 살랑살랑 부르셔.
哎呀，卡了都给你，你给我查查卡了，你卡了。
아, 바꿔주는데 바꿔주센까 좀 무서워.
哎，打扰一下，哎呦，实在对不起啊，请慢用。
어. 아. 보다.
우와.
아이, 먹어본 게 맛있더라 이거.
음. 아, 좀 천천히. 누기 뭐 뺏어 먹을까?
둘이 굉장히 깨끗다. 짠. 걸고 냄새 맡고. 괜찮.
오빠 내 가방.
무슨 가방?
가방이 없어졌습니다.
어디냐?
여기다가.
후회.
哎，待会儿先。
他就包走了。
啊，没事没事，不用慌，我们这是旋转餐厅，它是转的地，然后我们给您找一下，之可能之前在之前的位置。
嗯，我刚才放这儿了。
啊，没事，我给您找一下。
是不是别人偷了？
哎，不是不是，这是旋转的，所以说这个在转，地在转，这窗台不转。
啊。啊，爸爸，你快点走吧。
嗯嗯，哎好。
哎，路一多进来，여기 여기 십오 주다 야. 찾아, 찾았구나.
찾았습니다. 저기 갔겠구나.
여기 이거 그거지 같지?
不好意思啊。
没事没事，这地是转的，没事没事，找到就可以。
啊啊，이 돌아갔구나, 저절로 갔구나.
哎哎。
아, 知道了，他自己偷自己走的啊啊啊。
哎，没事没事，请用餐吧。
谢谢，不好意思。
哎哎，没事，请慢用。
哎呀，이좀 먹어는 가야지.
거기다 놓지 말라, 또 간다. 위에다 놔, 위에다, 위에다. 먹어라 빨리. 어, 논란이 한다 야. 这边结那个结账吧。
啊，您一共消费了二百八十九元。
啊，我我我这个打折卡有。
说订这个房间，我们是最放心，最认真的人。
啊，可以，打完折是二百四十四。
你拉倒吧，我是按时给你送钱吧。
二百四十四，哦，二百五。
<laughs> 那本来本来갖다 놓는다만.
돈은 왜 한 대다 요구 따로였을까?
아, 아니다, 이게 아까 이렇게 있어 그렇지. 아유, 요 근데 이거 높지 않니?
내 자리 같은데?
어, 아유, 좋다.
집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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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六元。
어, 어, 아, 아, 네, 아유, 얼마나 더울겠구나, 정말.
慢走，客人这边。
가자, 거야. 야, 어, 또 싸줘, 저주는다. 야, 술도 다 먹어, 저걸 해야 돼. 호텔 가야 돼.
오빠, 남의 호텔 방문 앞에서 어디 소송인가?
아니, 야, 내 그냥 이 발 많으니까 이 보느라 뭐 하는 덴가 해서.
오빠 또 다른 남자들처럼 그런 생각하는 건 아니지?
야, 님은 내 일, 이때까지 알아갖고 내 그런 생각 해, 무슨. 아, 사람.
오빠, 어느 날 날 잡아가지고 우리 부모님 아이 만나보겠습니까?
응? 응? 너네 부모님? 아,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야, 된다.